세게 무릎을 굴러. <laughs> 쟤 웬일이야.
꽃 돌겠다. 어, 돌았나까?
나
어, 어. 발 조심해, 발.
들어 앞으로 들어. 너 무서워서 안 준 거야? <laughs> 어떻게 제가 자기 안 타야 되겠다.
이씨.
이제 끝난 거야, 범진아?
아니, 그렇게 적당히 올리고 이제 다 안 되겠으면 거기서만 왔다 갔다 해야지. 한번 돌아보려고 그랬어?
이거 몇 분 타는 건데? 아, 범진아 20초 탔는가, 범진이?